자, 6번 문제 보겠습니다. 100 이하의 자연수 A에 대해서 4차 다항식이 계수와 상수항이 모두 정수인 두 개 이상의 다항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되도록 하는 A의 개수를 물었습니다. 자, 첫 번째, 이 복이차식 꼴이니까 X자 공식이 될 때, 근데 지금 보시면 얘가 X자 공식이 되는 게 1, 1일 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일 때 돼요. 그럼 이때는 A가 마이너스 2가 되고, 이때는 A가 2가 되죠. 대각선끼리 곱해서 해보시면, 근데 A가 자연수라 그랬기 때문에 안 되죠. 여기서 이제 A가 2가 나오고, 자, 그리고 이게 어떤 식의 제곱에서 제곱의 차가 돼도 됩니다. 그죠? 방식은 똑같아요. 자, 제곱식. 얘가 이제 제곱식이 나와야 되니까 이게 제곱식이 될 때는 요렇게 되죠. 1, 1일 때. 그러면 요 식은 x제곱 플러스 1의 제곱이니까 전개하시면 x제곱, x4제곱 플러스 2x제곱 플러스 1이 되죠. 자, 원래식이랑 달라요. 그죠? 그러면 얘가 또 필요하고, 그래야 없어지고 <clears throat> 마이너스 ax제곱은 뒤로 빼고 이런 식입니다. 그럼 얘가 x제곱 플러스 1의 제곱이고 요게 마이너스 a 플러스 2의 제곱 x제곱이에요. 그럼 이제 제곱식이 돼야 되니까 이게 제곱수가 돼야 돼요. A 플러스 2가 제곱수가 돼야 됩니다. 자, 제곱수가 1, 4, 9, 16, 25, 36, 49, 64, 81, 100인데 요 수는 안 돼요. 왜? 넘어가면 a가 음수가 돼버리기 때문에. 얘도 안 돼요. 넘어가면 a가 2가 되는데 여기 2가 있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이제 8개 나옵니다. 8개. 자, 또 가능한 게 있어요. 뭐냐면 x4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1인데 이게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되는 경우. 요렇게 되는데 이번엔 마이너스인 경우. 그럼 얘를 이제 전개하면 x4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1인데, 자, 없던 마이너스 2x 붙었으니까 플러스 2x제곱 해주시고 얘를 뒤로 빼주시면, 자, 원래랑 식은 같아지고 얘가 이제 제곱 제곱의 차가 돼야 됩니다. 앞에 세 개 인수분해한 게 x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 자, 뒤에 거 마이너스 묶어주면 a 마이너스 2x제곱. 자, 얘도 똑같이 이제 이게 제곱수가 돼야 돼요.
그럼 a-2가 1, 4, 9, 16, 25, 36, 49, 64, 81, 100. 근데 100은 안 됩니다. 왜냐면 요거 넘겨버리면 a가 102가 되잖아요. 따라서 100은 빼고 나머지들 됩니다. 그죠? 여기 5개, 4개 합해서 9개. 그러면 1개, 8개, 9개 더해서 18개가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